이번 이야기는 시청자 깬콜라님께서 이야기를 들려주실 거고요. 깬콜라님께서는 한 병원의 임상실험실 야간 보안업을 하셨다고 합니다. 그때 당시에 보안업을 하면서 실제로 겪었던 이야기입니다. 어떤 이야기일지 바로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보세요?
안녕하세요. 깬콜라님.
아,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아이고, 또 제가 제일 좋아하는 또 콜라를 닉네임으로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 제가 즐겨 쓰는 닉네임입니다.
<laughs> 오늘 또 이렇게 참여해주셔서 또 감사드리고요.
<laughs> 아, 근데 제가 감사하죠.
오늘 해주실 이야기가 병원인데 임상실험실 쪽에서 뭘 겪었다, 이제 순찰 같은 걸 하시면서 그렇게 했는데 맞나요?
아, 네. 대충 얘기하자면 그게 맞는데 내용이 조금 있어요.
어허, 그냥 한번 들어봐라.
네.
<laughs> 알겠습니다. 그러면 바로 어떤 이야기일지 가보도록 할게요.
네.
렛츠가
기린입니다.
기린입니다.
제가 병원 보안 직원이긴 했지만 그래도 그 병원으로 소속된 임상센터가 따로 있었어요.
네.
근데 임상센터는 건물이 병원 안에 있는 게 아니라 병원이랑 따로 이렇게 나눠져 있거든요. 거의 거리가 한 200, 300m 차이가 나는 곳인데 그렇기 때문에 임상센터는 외부인이 절대 들어올 수가 없는 그런 건물이에요.
네.
철저하게 통제가 되는 공간이고 직원들만 들어올 수 있는 곳이거든요. 직원들도 출근할 때마다 문을 저희가 개방해 놓는 게 아니라 직원들이 일일이 지문으로 찍고 들어오는 그런 곳이에요.
네.
그렇게 출입이 완전히 통제된 건물인데 저희 보안 직원 같은 경우에는 주간, 주간, 야간, 야간, 비번, 비번 어느 보안 직원처럼 다 그렇거든요. 그날은 제가 야간 근무 타임이었어요. 그래가지고 야간에 일어나서 출근을 했는데 주간 근무자가 되게 폭삭 늙어 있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무슨 일이 있었냐 했더니 아, 오늘 화재 경보기 울려가지고 조금 고생했다.
오호.
인수인계를 해주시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야간에도 한 번 더 울릴 수 있으니까 이거 주의해서 근무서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알겠다. 그렇게 인수인계가 끝나고 저는 이제 방범복으로 갈아입고 바로 순찰 돌기 시작했죠.
예.
임상센터 건물이 5층 건물인데 5층부터 4층, 3층, 2층, 1층, 지하 1층까지 이렇게 도는 코스인데 보통 야간이나 주간이나 혼자 근무하거든요.
예.
별로 하는 게 없어가지고 그래가지고 혼자 이렇게 순찰을 도는데 이상하게 불이 다 켜져 있는 거예요. 건물 전체가.
원래 꺼져 있어야 돼요?
네, 원래 주간 근무자가 마지막 순찰 돌 때 무조건 다 꺼놔야 돼요. 그래가지고 제가 아, 이거 주간 근무자가 오늘 정신없어서 빼먹었는가 보다 하고 제가 하나하나 다 끄고 내려왔어요.
네.
그리고 보안 데스크로 왔는데 저희 출입문이 통유리로 돼 있거든요. 벽도 다 통유리로 돼 있어요.
예.
근데 어떤 젊은 여자분이 저희 출입문 앞에 서서 저를 이렇게 빤히 쳐다보고 계시더라고요. 뭔가 원하는 눈빛을 저를 쳐다보더라고요. 그래서 뭐지 하고 제가 출입문 열고 나가서 어떤 게 필요하십니까 물어봤어요. 근데 보통 저희 임상센터가 병원인 줄 알고 착각하고 오시는 분들이 가끔가다 한 번씩 있거든요.
예, 예.
그럴 때마다 저희가 여기서 내려가면은 병원 있다 그렇게 안내해 주려고 나갔는데 갑자기 저한테 이러는 거예요. 화장실 좀 잠깐 써도 되겠냐고 저한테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안 된다, 여기는 외부인 자체가 출입이 안 되는 곳이다 라고 얘기를 했는데 2분이면 된대요. 잠깐만 쓰자고, 너무 급하다고.
예.
근데 급한 사람 치고는 뭔가 너무 평안한 거예요. 왜 보통 사람이 볼일이 급하면 몸이 베베 꼬이고 그렇잖아요.
그럼 안절부절 못해야지.
네, 그렇죠. 근데 그 사람은 너무 태연하게 서 있다가 너무 급해서 그런데 2분이면 된다고 해서 정말 죄송하다고 제가 도와드릴 수는 없는 부분이라고 이렇게 얘기하고 문을 탁 닫고 들어왔어요. 그러면 보통 사람은 아, 안 되는가 보다 그냥 가는데 한 곳에 서서 계속 저를 쳐다보더라고요.
예.
그래서 아, 왜 저러지 왜 저러지 하다가 이제 신경 쓰이니까 그냥 빨리 쓰게 하고 내보내야겠다 하고 문을 열어주고 그러면 빨리 금방 볼일 보시고 나가세요라고 하고 화장실 아까지 제가 동행을 했어요. 1층에 있는 화장실 문으로 들어갔는데 이분이 5분이 지나도 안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뭐지 하고 기다렸는데 10분이 지나도 안 나와요.
아하.
이거 뭔가 있다 해가지고 제가 화장실 밖에서 놓고 해서 혹시 안에 계세요? 라고 했는데 아무 응답이 없는 거예요.
예.
아 뭐야 하고 제가 딱 문을 열고 들어가가지고 선생님 안 계세요? 이렇게 얘기했는데 응답이 없어요.
예.
그래서 칸막이 전부 다 열어봤거든요. 없어요. 근데 그 화장실은 창문이 있기는 있는데 사람이 나가기에 너무 작은 공간이거든요.
네.
가로 거의 한 30cm, 세로 30cm 그런 곳이라서 사람이 나가기엔 조금 힘들어요. 그래서 뭐지 뭐지 하고 찾다가 비상이 걸린 거예요.
네.
왜냐면 저희 임상센터는 외부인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절대 들어올 수가 없는 곳이거든요.
네.
택배 기사님이나 우편물 기사님들도 절대 못 들어가요. 저희 보안 데스크에 택배물이나 우편물 다 맡기고 들어가야 돼요. 공사하시는 공사업체 분들도 저희한테 신분증 맡기고 방문증 받아가지고 들어가서 저희 CCTV를 다 감시받으면서 일을 하셔야 돼요.
예.
그 정도로 보안이 좀 철저한 건물인데 이제 안에 외부인이 들어와서 사라진 거잖아요. 그래가지고 비상이 난 거죠. 그래가지고 병원 보안팀에다가 전화를 했죠. 지금 비상이 걸린 것 같다. 의사분이 하도 화장실이 급하다고 해가지고 잠깐 쓰게 했는데 지금 이분이 사라졌다 이렇게 얘기했더니 일단 CCTV 한번 다 보라는 거예요.
예.
저희는 보안 데스크에서 CCTV를 다 볼 수 있거든요. 근데 CCTV를 보고 제가 한 번 더 깜짝 놀란 게 뭐냐면은 제가 아까 순찰 돌면서 불 다 껐다고 했잖아요.
예.
근데 불이 싹 다 켜져 있는 거예요. 제가 순찰 코스마다.
소름 돋아.
뭐지?
어우.
근데 그때까지만 해도 저는 별 대수롭지 않게 생각했어요. 왜냐면은 아직 퇴근 안 한 직원이 있는가 보다라고 생각했거든요. 근데 생각하면은 생각할수록 좀 이상한 게 그때가 새벽 1시였는데 퇴근 안 한 직원이 있을 수가 없는 거예요.
예.
그때는 근데 정신이 없어서 그렇게 생각을 했었어요, 제가. 그래가지고 일단은 사라진 그 여성분을 엄청 찾았어요, 제가. 다 찾아봤는데 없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다시 보안팀에다 전화해가지고 일단은 CCTV 상황은 없다.
어.
건물 내부에는 없는 것 같다라고 했더니 일단 팀장님이 알겠다. 그러면 보고서만 작성해서 제출해라 하고 전화를 딱 끊었어요.
네.
뭐지 뭐지 하고 이제 앉았는데 앉자마자 제 뒤에 그 화재 경보가 겁나 세게 울리는 거예요.
예.
와, 씨 이러면서 자리 박쳐나서 이제 그때부터 매뉴얼대로 시설팀이 지하 1층 끝방에 있거든요.
예.
시설팀으로 전속력으로 뛰어갔어요. 그래가지고 뛰어가가지고 화재가 어디서 감지됐는지 봤는데 3층 임상시험 병실이 있어요.
예.
그 건물이 지하 1층부터 5층까지 있다고 했었잖아요. 3층 빼고는 다 그냥 사무실 개념이에요.
네.
직원들이 왔다 갔다 하고 한. 근데 3층만 유독 병실이 이렇게 두 개로 있고 가운데 간호사 데스크가 있어요. 근데 거기는 임상시험을 하는 환자분이 없기 때문에 당연히 간호사 데스크도 비어 있겠죠.
네.
그래서 올라갔는데 너무 잠잠한 거예요. 분명히 화재 감지는 3층 병실 안에서 감지가 된 건데 너무 고요한 거예요. 그래서 시설팀 직원한테 물어봤어요. 오늘 낮에도 이러지 않았냐. 그러니까 시설팀 직원이 맞다. 오늘 낮에도 이랬다. 막 이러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일단 알겠다. 이것까지 같이 보고하겠다. 이렇게 얘기해서 내려가서 보고서까지 다 작성을 했어요.
네.
그러다 보니까 두 번째 순찰 돌 시간이 된 거예요. 두 번째 순찰 돌면서 다시 불 다 껐어요. 그때는 제가 확인을 했어요. 퇴근 안 한 직원이 있는지 없는지 전부 다 확인하면서 불 껐거든요.
네.
그 건물에 시설팀 직원 한 명, 저 한 명 말고는 아무도 없었어요. 시설팀 직원이 불 켤 일은 전혀 없거든요. 불 켤 때는 저희한테 허락받고 불 켜게 돼 있어요. 시설팀 직원들은.
네네.
불 다 끄고 내려왔는데 다 끄고 다시 CCTV 화면을 봤는데 또 다시 켜져 있는 거예요.
와.
이거는 제가 누가 자꾸 이렇게 장난치는지 한번 돌려봐야겠다. 돌려봤는데 제가 딱 끄고 아래층으로 내려가자마자 다시 켜지더라고요. 누구도 안 켰는데. 그래가지고 아 뭐지 하고 계속 그러고 밤새 돌다가 좀 소름 돋잖아요. 저도 사람인지라. 이러고 있는데 갑자기 보안데스크 전화기가 울리는 거예요. 보통 그 전화기가 울릴 일은 전혀 없어요.
네.
야간에는 그냥 없다고 보면 돼요. 그 전화기가 잠잠해야 돼요. 근데 그 전화기가 너무 시끄럽게 울리길래 원구동 보안사원 누구누구입니다 라고 얘기를 했더니 여기 3층 임상병실인데요. 여기 응급환자 발생했으니까 응급패드랑 응급차 준비 좀 해주세요라고 딱 끊는 거예요.
어?
젊은 여자가.
예.
저 순간 경직이 된 거예요.
아무도 없는데?
그래가지고 네. 제가 CCTV 화면으로 3층을 보고 있는데 그 3층은 전부 다 깜깜한데 그래가지고 제가 다시 전화를 걸었어요.
와.
다행히 받는 거예요. 그 여자분이. 예, 여보세요. 임상시험실입니다. 라고 딱 전화를 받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아, 네, 저희 연구동 보안사원 누구누군데 아까 전화했던 내용 다시 한번 여쭤봐도 되겠습니까?
예.
환자가 발생했다고요? 그러니까 네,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혹시 죄송한데 어디다 전화하신 누구시냐고 얘기했더니 그분이 한숨을 길게 쉬더니만 임상실험실 간호사 누구누구입니다. 응급환자 발생했으니까 빨리 응급패드랑 응급차부터 준비시켜요! 하고 탁 끊더라고요. 또.
<laughs> 성질을 내네. 오, 예.
저 이제 그때부터 이게 진짠가 싶어가지고 보안팀에 다시 전화를 한 거예요.
예.
팀장님한테. 팀장님, 제가 이런 이런 전화를 받았습니다. 그러니까 팀장님이 웃기지 말라면서 거기 지금 사람이 없는데 응급 환자는 무슨 응급 환자냐고. 저도 안 믿기는데 제가 지금 그 전화를 받았다고. 제가 한 번 더 확인해봤다고. 진짜? 이러는 거예요. 네. CCTV는 그러니까 CCTV 확인했는데 아무도 없다고. 그래가지고 제가 그때부터 타기 시작한 거예요. 그래가지고 아, 어떻게 해야 되나 어떻게 해야 되나 하고 있는데 팀장님이 일단은 그래도 한번 올라가 보라고. 간호사 데스크 전화기가 보통 사람이 없으면은 전화기를 아예 가지고 나온대요. 직원들이. 전화선만 놔두고.
예.
올라갔는데 간호사 데스크를 봤더니 전화기가 없어요.
어?
간호사 데스크에서 전화할 수 있는 전화기가 없어요. 그냥 전화선만 이렇게 나와 있는 상황이에요.
예.
그래서 뭐지 하고 혹시 병실에도 전화기가 있나 해서 병실에 다 돌아봤는데 병실에도 없는 거예요. 근데 그 병실이 되게 으스스해요. 이제 쉽게 상상을 해보면은 병실인 게 병실인데 불 다 꺼져 있고 아무도 없다고 생각하면 돼요.
네네.
그래가지고 일단은 무서우니까 바로 1층으로 내려와서 저희 팀장님한테 다시 전화했어요. 내가 방금 3층 돌고 왔다. 근데 전화기조차도 없다. 이렇게 얘기했더니 팀장님이 그러면은 지금 직원 2명 올려 보낼 테니까 직원 2명이랑 해결 방안 찾아보라고 하던 거예요. 그래서 알겠다고. 그래서 한 10분 동안 자리에 앉아서 기다리고 있더니 밑에서 보안 직원 둘이서 올라오는 거예요. 급하게 지원조가 올라와가지고 문 열어주고 상황 설명 다시 해줬어요.
예.
그러니까 지원조가 전화 받은 거 맞냐고. 여기 사람이 없는데 무슨 그런 전화를 받았냐고. 그러니까 맞다고. 장난 전화 아니냐고 그러는 거예요. 근데 장난 전화 할 사람이 어디 있냐고 여기.
네.
그래가지고 일단은 저랑 그 보안 직원 둘이랑 세 명이서 다시 3층에 올라갔어요. 그때부터는 불 다 켜고 샅샅이 찾은 거예요.
네.
숨겨져 있는 전화기가 있는지 없는지. 그리고 혹시나 뭐 아까 제가 사라진 여성분이 있다고 했었잖아요. 그 여성분이 있는지 없는지 진짜 샅샅이 다 찾았어요. 근데 없어요.
와.
그리고 탁 내려오는데 한 번 더 보안데스크에 전화기 울리는 거예요. 그때는 제가 안 받고 지원조가 대신 받았어요.
예.
예, 여기 연구동입니다. 이렇게 딱 받았는데 거기서 갑자기 그 지원조가 누구세요? 이러면서 소리 지르는 거예요.
예.
그리고 딱 전화를 끊는데 이거 내가 봤을 땐 그냥 평범한 장난 전화 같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나 어떡하냐 이렇게 얘기하고 있었는데 일단은 밑에 있는 응급실에서 환자 난동 발생해서 그 지원조 2명까지 내려가야 되는 상황이라서 일단 내려보냈어요. 제가 일단 내려가시라고 팀장님한테도 제가 전화해서 여기 일단 제가 알아서 통제해 보겠다고 하고 지원조 2명을 보냈어요.
예.
그리고 일단은 마음속으로 계속 주기도문을 외우고 있었죠.
예.
앉아서 보안데스크 앉아서 주기도문을 계속 외우면서 이제 CCTV 상으로는 별 이상은 없었어요.
어.
불 켜져 있는 거 말고는 별 이상은 없었는데 이제 한 새벽 4시쯤 마지막 순찰 돌 시간에 한 번 더 돌라고 올라갔거든요.
네.
그때는 좀 무서워가지고 후레쉬랑 3단봉도 저희한테 지급되거든요.
네.
3단봉이랑 가스총이랑 다 챙겨갔어요. 그래서 옥상부터 이렇게 천천히 5층, 4층 돌고 이제 3층 내려가는데 3층 비상계단에서 3층 입구 문 열자마자 피비린내 있잖아요.
어?
피비린내 너무 진동하는 거예요. 뭐지 하고 해서 불 켰거든요. 근데 간호사 데스크 앞에 피가 이렇게 쫙 흘려져 있는 거예요.
예.
저 그거 보고 바로 바닥에 토하고 거기서 정신을 잃었어요.
예.
연구동으로 출근한 직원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출근한 직원들이 그거 보고 급하게 응급실로 데리고 내려온 거예요.
예.
그리고 거기는 연구동은 잠정적 폐쇄가 되고 경찰들이 와가지고 조사를 시작했죠. 이제 피로 추정되는 게 있으니까 연구동 직원들이 신고를 했어요.
예.
제가 정신 차리는 대로 경찰들이 와가지고 몇 가지 조사를 하는 거예요. 뭐 밤새 어떤 일이 있었냐 이렇게 있었던 일 다 얘기해줬어요. 저희가 써놓은 보고서를 다 보여줬거든요. 근데 경찰들이 원인을 못 찾는 거예요. 뭐가 문제다, 누가 침입해서 이렇다, 뭐 이렇다 할 그런 것도 없고 해가지고 일단은 그거는 연구동의 미스테리로 남겨지고 어떻게 다시 또 연구동에 출근을 할까 걱정하고 있었는데 마침 연구동 맞은편에 무당집이라고 그러죠? 무속인 집이라고 그래야 되나?
예.
거기가 있길래 마침 주머니 5만 원짜리도 하나 있고 해가지고 가가지고 내가 있었던 일을 얘기해줬어요.
네.
이거 뭐냐 했더니 그 무속인이 그러더라고요. 너가 그걸 못 느꼈을 리가 없을 텐데 이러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뭔 소리냐고. 너 무당팔자라고. 너도 못 느꼈냐고. 못 느꼈다고. 네가 밤에 문 열어준 그 여자가 영가라고. 제가 밤에 아까 문 열어준 그 여자가 귀신인 거죠.
예.
무당 말은 그렇대요. 귀신이래요. 그래가지고 어떻게 해야 되나요? 이렇게 했더니 출근하는 대로 막걸리랑 소주랑 뭐 이런 이것저것 사가지고 술 따르고 그 피가 나왔던 그 3층 연구 병실 있잖아요. 거기 가가지고 일단은 따라두고 빌진 말고 그냥 속으로 기도를 하라고 하더라고요. 잘 가라는 식으로.
근데 이걸 또 저 혼자 할 수는 없거든요. 저는 보안팀에 소속되어 있는 사람이다 보니까 그래가지고 저희 팀장님한테 얘기했더니 팀장님이 그러면은 직원들 다 퇴근하고 나중에 혼자 그 야간 근무 설 때 그때 해라고 해가지고 그렇게 했어요.
네.
그때 북어부랑 뭐 과자랑 뭐 소주랑 이것저것 다 사가지고 그 간사 데스크 앞에 제가 싹 다 깔아놨거든요.
네.
소주 따르고 속으로 제발 가세요, 제발 가세요 이렇게 기도를 했어요. 그리고 난 뒤에는 화재 경보기 막 계속 오작동하고 별다른 일은 없었대요.
예.
그러고 있다가 저는 이제 임상센터에서 병원으로 다시 발령이 나서 병원으로 간 거죠. 제 얘기 여기까지입니다. <laughs> 네.
그러면 몇 가지 질문을 드릴게요. 일단은 전화가 왔었다 그랬잖아요.
네.
그 전화가 왔을 때 음성은 진짜 사람처럼 들렸다고 했는데 그거를 막 녹음하거나 그럴 수 있는 기능 같은 건 없었나요, 당시에?
네. 없었어요. 그게 일반 전화라서 저희 보안 전문 전화가 아니라 그냥 일반 병원에서 준 전화기라서 따로 그게 없었어요.
어, 그러면 아까 피를 발견하셨다고 했잖아요, 혈액을.
네.
그거는 딱 혈액만 있었나요, 진짜로? 아무것도 없고?
네, 그냥 피만 이렇게, 그러니까 그것도 누가 피를 이렇게 쏟아놓은 것도 아니고 피를 쏟아놓고 거기에 한번 누가 자빠진 것처럼 피가 뭐 이렇게 퍼졌다고 해야 되나?
예.
약간 피로 그림 그린 것처럼 막 이렇게 퍼져 있는 거예요. 피비린내도 진동하고 해가지고 그거 보고 제가 다 토한 거예요.
그러면 마지막에 무당분 찾아갔을 때 그 무당분에게 이런 일이 있었다라고 먼저 말씀 안 했는데도 그분이 그렇게 말씀하신 건가요?
아, 네. 딱 들어가서 그냥 있었던 일 제가 먼저 얘기해 줬어요.
아, 예.
그냥 제가 아, 이런 이런 일이 있었다. 그러니까 무당분이 그러더라고요. 너 몰랐냐고. 네가 몰랐을 리가 없을 텐데 이러더라고요. 너도 그런 거 느끼는 부류 중에 하나인데 이러더라고요. 그래가지고 그러냐고 그러면서 일단은 너는 일단 뭐 장례식장이나 이런 데 가지 말고 꼭 가야 될 거 아니면은 무조건 피하라고. 그리고 병원도 웬만하면 그만두라고.
네.
거기 영가가 얼마나 많은데 네가 거기서 근무하냐고. 나중에는 영가가 네 갖고 놀 거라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일단 무시했어요.
예, 예, 예. 무시하세요.
<laughs>
예, 무시하셔도 될 것 같아. <laughs> 왜냐면 깽콜라님이 먼저 정황 설명을 했으면 거기서부터 얘기하는 거는 저 같아도 쫙 이렇게 얘기할 수 있을 것 같거든요.
왜냐면
그래서 그거는 그냥 그렇다 쳐도 일단은 그 문 열어줬을 때 들어왔던 여자, 그건 진짜 미스테리한 게 맞아요.
네. 네.
그죠?
네. 또 문제는 제가 나중에 그 문 열어줬을 때 저희 출입문에 CCTV 있거든요.
예.
CCTV를 제가 다시 돌려봤어요. 근데 제가 허공에다가 얘기하고 허공에다가 문을 열어준 거죠.
귀신은 맞네. 그렇게 따지면.
네, 그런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허공에다가 문 열어주고 제가 같이 간다고 여자 화장실 앞에까지 같이 간다고 했는데 저 혼자 여자 화장실 앞에 가서 우두커니 서 있는 거예요.
야, 나갈 수도 없고.
예, 팀장님이 그거 보시고 야, 누가 왔다는 거야? 이러는 거예요. 그래서 너 혼자 얘기하는데? 이러면서 저는 이제 거기서 아무 말도 못한 거예요.
그러면 그때 정말 사람인 것 마냥 착각할 정도로 보신 거니까 그 여자 생김새, 옷 스타일 이런 거 한 번만 이야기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묘사를.
근데 되게 일반 사람처럼 입고 있었어요. 머리는 조금 이상하다 싶을 만큼 길긴 길었거든요. 거의 허리까지?
한 허리?
네, 허리까지 길었고 그냥 땡땡이 블라우스에다가 무릎까지 오늘 검정색 치마에다가 블라우스 위에다가 검은색 자켓 같은 거 입었거든요.
얼굴은 보셨어요?
얼굴도 딱히 이상하다고 할 정도로 뭔가 그런 건 없었어요. 그냥 약간 얼굴이 하얀 정도? 얼굴이 하얗고 뭐 립스틱 발랐고 그런 정도. 예.
신기하네. 이거 그냥 사람처럼 터벅터벅 걸어가기도 했다는 거잖아요. 그죠?
네. 나중에 무당말로는 제가 홀린 거라고 하더라고요. 또 CCTV 상으로도 저 혼자 문 열어주고 하니까. 그래가지고 그 뒤로 병원에 내려와서 병원에서 병원 업무를 저는 또 전담해서 맡고 그랬었죠.
야, 예.
예, 병원에서도 좀 이상한 일이 있긴 많았었는데, 네.
아이고, 오늘 이야기 너무 생동감 있게 진짜로 우리가 같이 순찰을 도는 것 마냥 그렇게 또 이야기를 들려주셨어요.
네.
진짜 너무 감사하고 다음번에 또 다른 경험담 있으시면 언제든지 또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네. 네, 감사합니다.
네. 이게 귀신의 모습이라는 게 그렇게 무섭게 묘사가 안 된다고 하더라도 이런 거 자체가 좀 저는 소름이 돋는 것 같아요. 예를 들어서 화장실을 잠깐 가기 위해서 문을 열어줬고 화장실에 들어가서 앞에서 기다리고 있는데 나오지 않아서 들어가 보니까 아무도 없다. 되게 어떻게 보면 뻔하지만 이런 게 실제로 겪으면 진짜 무섭거든요. 뭐지? 어? 내가? 뭐야? 막 이런 생각이 들면서 갑자기 마지막에 공포가 밀려오는 듯한 그런 느낌을 전달해 주실 수 있는 게 이런 얘기거든요. 야간 순찰을 도시면서 겪었던 정말 미스테리한 이야기였습니다. 들어주신 모든 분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